서울기술사학원의 김재권 교수입니다. 어, 이번에는 내수침수와 외수침수의 대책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한번 내용을 보시면 이 도심지 침수에서의 내수침수 원인과 외수침수 원인을 했는데 이 왼쪽에 그 표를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예, 내수침수가, 내수침수가 예, 칠십삼 퍼센트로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대책을 세울 때는 외수침수 대책보다는 내수침수 대책을 세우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내수 침수의 원인을 보니까 그 순서대로 어떻게 돼 있죠? 저지대 문제가 가장 크고, 네, 그 다음에 내수 배수 능력이 부족하다. 네, 부족하다는 부분이 있고요. 또 뭐 기타 하천의 수위 상승과 배수 불량도 있습니다. 물론 외수 침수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중요한 원인이 있겠는데요. 뭐 제방고로 인한 하천에 대한 범람, 낮은 제방고로 인한 하천의 범람이나 제방 파괴에도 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대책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대책을 수립해야 되느냐. 이 저지대 문제하고 배수 능력의 부족, 이 부분을 해결해야지 대책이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보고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유형은 어떤 유형으로 접근하죠? 에이비 타입. 에이비 타입이니까 비교표가 상세하게 나와야 되고요. 이 비교표 안에는 어떻게 구성이 돼야 되나요? 자, 내수 침수와 외수 침수가 있다 그러면 예, 얘에 대해서는 작은 유형인 문제점 유형, 그래서 문헌대연검, 문제점 원인, 대책, 형태, 뭐 검토 방법, 뭐 이런 부분을 얘기를 꺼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대책이에요. 자, 이제 일단 보면은 원인에 대한 부분은 내수 침수의 원인과 외수 침수의 원인으로 나눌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대책에 대한 이런 부분에서 이제 특징을 얘기해 보면 최근에 어떤 부분 있죠? 예, 도심화라는 거죠. 즉 도심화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강우 강도의 특성 변화, 강우 강도의 특성 변화, 이런 부분이 크죠. 즉 도심화라는 부분을 따로 떼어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예전 같은 데는 어떻게 됐죠? 이게 이제 증발이 되고, 어, 유출이 되고 그 다음에 침투가 된다. 물이 있으면 물이 침투가 되고, 어, 증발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유출이 된다. 결국 유출이라는 게 이제 홍수를, 침수를 유발하는 거죠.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유출량이 십 퍼센트뿐이 안 됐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다? 요즘 같은 데서는 불투, 어, 불침투성의 어떤 포장이나 도심화가 가속되기 때문에 유출이 어떻게 돼요? 한 오십 퍼센트가 된다 하는 얘기죠. 침투는 오히려 적고 증발도 적고요. 그래서 도심화에 따라서 유출량이 커지게 되는 이런 원인이 가장 크고요. 예, 그 다음에요. 강우 강도의 특성 변화. 강우 강도는 우리나라가 물은 총 강우량, 강우량은 절어, 어, 줄어드는데 어떤 부분이에요? 강우 강도. 그 비가 한 번에 많이 온다는 거죠. 옛날에는, 예전에는 유에서, 육에서 구월 정도에 그냥 가장 많이 됐는데 요즘에는 구월에 가, 가을 홍수, 굉장히 강우 강도가 센 홍수가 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떤 원인에 대한 부분을 주요 원인을 강조를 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대책은 어떤 대책이 있죠? 대책은 예, 대책은 여러 가지 대책이 있겠지만, 예, 구조적 대책 또는 비구조적 대책, 비구조적 대책, 예, 또는 뭐 기술적 대책, 법 제도적 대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구조적 대책은 어떤 부분이 있나요? 예, 유출량을 감소하거나, 유출량을 감소하거나, 예, 또는 통수능을 증대한다. 통수능을 증대한다. 그래서 유출량 감소는 내수 침수에 가깝고요. 예, 통수능 증대는 외수 침수에 대한 대책에 가깝죠. 자, 비구조적 대책에 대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죠? 예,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지만 도시계획적인 어떤 그냥 그, 그 지역적인 어떤 대책을 세우는 게 아니라 도시계획적인 어떤 유역관리에 대한 대책을 한다. 유역관리 대책, 대책을 수립한다 하는 거고요. 민, 관, 정 합동의 뭐요? 거버넌스, 거버넌스 체계를, 예, 체계를 구축한다. 거버넌스가 뭔가요? Government는 정부고요. 거버넌스는 뭐 얘기하는 거죠? 민관, 학계 전부 다 이제 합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떤 에, 통합된 구축 체제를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어떤 모니터링 시스템이나 모니터링 시스템, 터링 시스템이나 어떤 예측 분석에 대한 분석력의 강화, 이런 부분도 얘기를 꺼낼 수 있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도시계획적 유역관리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요거를 논술에서는 핵심이 중요해요. 지금 뭐냐면 논리적인 결론. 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김재권 씨, 저한테 이제 물어봅니다. 김재권 씨, 이 내수 침수, 외수 침수, 도심지의 침수는 지금 계속 해마다 일어나고 있어요. 이 해마다 반복되는 아주 지긋지긋한 이 침수의 근본적인 대책이 뭔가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하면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하는데, 이런 이렇습니다 하고 결론을 내야 되는데 그 결론에 뭐가 있어야 된다? 논리적 근거 제시가 있어야 되죠. 이해되시죠? 그럼 이제 논리적 결론을 한번 내볼까요? 자, 여기 이제 유역이 있습니다. 유역이 있고요. 여기 하천이 있다. 하천이 있죠. 그러면 이 하천에 대해서 유역에 대해서 보시면 여기 이제 상습 침수 위치가 있죠. 즉 저지대 얘기하는 거예요. 예, 상습 침수 지역. 이른바 이제 뭐죠? 저지대예요. 저지대. 이 저지대는 어떤 부분이냐면 이 상, 그 상습 침수를 일으키는 위에 그 상류 지역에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저지대가 아니라 고지대에서 불투수성의 어떤 포장이나 아니면 도심화에 따라서 그쪽으로서부터 뭐가 생긴다? 유출량이 증대를 하죠. 즉 어떤 부분이에요? 침수 위험 지역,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을 미치는 도심 지역이죠. 도시유역이에요. 도시유역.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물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오고요. 또 하천이 역류를 해서 얘를 이쪽에 상습 침수를 일으키는 방법이, 아, 그런 어떤 문제가 생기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를 이제 도시계획적으로 종합적인 유역 단위의, 자, 위에다 써볼까요? 아, 유역 단위의 예, 종합적인 이제 도시 계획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종합적인 어떤 침수 대책, 침수 방지 대책. 이 대책을 한번 얘기해 보면, 자, 상류 지역, 우리가 얘기하는 저지대가 아니라 고지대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자, 위에 그, 그 도심, 도심화가 발달된 그 도심지의 그 고지대 지역에서는 어떤 대책이 유리할까요? 생각해 보면요. 예. 유, 유출 저감 시설, 시설이요. 즉, 우리가 이제 저류 시설이나 우수 유출에 대한 저감 시설이 좋겠죠. 즉, 우리가 이제 분산형 물관리로 따지면 뭐 하는 거예요? 저류 시설. 뭐 이제 생태 연못이나 생태 수로도 될 수 있고요. 뭐 예를 들자면 어떤 주차장을 낮게 만들거나 어떤 침투 시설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배수성 포장 같은 거요. 그리고요, 이 저지대에서는 어떤 대책을 한다? 내수 배수, 어, 배수 능력, 즉 내수 배수 능력을 증대시킨다. 그게 뭔가요? 예를 들면 펌프, 하수도, 빗물받이 뭐 이런 것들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펌프장을 증설시킨다. 예, 또는요, 하수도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 이제 합류식으로 쓰, 쓰고 있는데, 자, 하수관거에 확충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 무슨 얘기냐면, 이 유역 단위의 종합적 침수 대책이라는 건 뭐냐면, 상습 침수 위치가 이쪽에 배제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할 수도 있지만, 상류에서, 즉 고지대에서 유입이 되는, 즉 상류에서, 어, 고지대에서 유출이 되는 유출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한쪽의 대책만 세우면 안 되고요. 유역 단위로, 유역 단위로 어떤 유출량을 분석을 하고 유역 단위로 종합적인 대책을 수립하지 않으면 내내 똑같은 어떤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논리적 결론은 어떤 얘기죠? 유역 단위의 종합적 대책이 필요하다. 자, 무슨 얘기예요? 예, 고지대에서의 어떤 도심 침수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도심 지역에서의 대책과, 그 다음에요, 저지대에서의 상습 침수 지역의 대책과 또 그 연안 하천에서의 대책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유역 단위의 종합적 침수 대책을 수립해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문제를 보시면 내수 침수와 외수 침수니까 정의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내수 침수와 외수 침수에 대한 문제점을 쓰겠어요. 자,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그 차이점을 비교를 하시겠죠. 그런데 대책에 대해서는 뭐 했다? 구조적 대책과 비구조적 대책으로 나눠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가 기사예요. 즉, 기술사는 어떤 얘기를 해야 된다? 논리적 결론. 그래서 반복되는 상습 침수에 대한 대책이 뭐냐 하는 거죠. 즉, 어디 한국, 그 예를 들자면 중구난방, 즉 어떤 계획, 비계획적으로 땜질식으로 땜질적인 어떤 처방을 해서 어디를 확충하고 어디를, 예를 들면 상습 침수 지역 위치에다 펌프장만 잔뜩 지어놓으면 뭐예요? 위에서는 유출이 더 잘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대책이다? 위에서의 유출량을 줄일 수 있는 어떤 저류시설이나 침투시설 같은 걸 먼저 확충을 해야 되겠죠.
근본적인 대책이 안 되면은 거기는 침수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펌프장이나 이런 그 예를 들어서 배수, 배제 능력을 증대시키는 어떤 대규모 시설을 한다라는 거는 만약에 거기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요? 더 큰 침수를 유발하죠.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만약에 기술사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김재권 씨, 자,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고 있는 어떤 침수에 대한 도심지에 대한 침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대책이 무엇인가요? 라고 한다면 뭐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자면 유역 단위의 종합 침수 대책이 필요합니다. 저지대에서만 대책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그 영향 미치는 도심 지역에서의 영향에 대한 부분도 평가를 해서 같이, 즉 유역 단위로 종합적인 대책을 수립하지 않으면 이게 저지대 위주로 하는 방법은 땜질 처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논리적으로 얘기한다면 그 출제자가 머리를 끄덕거리면서 공감을 할 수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무슨 얘기를 한다? 예, 출제자 또는 채점자가 공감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논리적인 결론을 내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안 되면 기술사가 안 돼요. 이해되시죠? 자, 기술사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그냥 대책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 결론. 자, 계속 얘기하지만 고구마 같은 답안을 쓰지 마시고요. 사이다 같은 답안을 쓰시기 바랍니다. 결론은 이거다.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 라고 명쾌하게요. 자, 명쾌한 답안을 또 기다리면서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